자, 오늘은요, 독일 첫날인데요. 오자마자 제 베프네 집에 좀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 애가 셋이니까 뭔가 초콜릿 같은 거좀 사줘야겠죠. 그렇죠. 예, 보시다시피 가격이 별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쌉니다, 여러분. 굉장히 쌉니다. 아, 제적각에요 거기는 애들인 애들이잖아요. 킨더라는 게 원래 애란 뜻이기 때문에 킨더를 두개 정도 사주면 될것 같습니다. 그렇지. 킨더를 자, 두개 일단 사고요. 네 그리고 친구가 오는 길에 화이트 와인을 사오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도 보니까 와인이 또 겁나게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와인들도 굉장히 싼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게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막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런 가격에 네, 팔리는 거죠 독일 사람들 술을 정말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병 위에 보는 독수리가 보이잖아요 저 독수리가 있는 게좀 퀄리티가 있는 와인이라는 뜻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이 고르는 와인은요 에버바흐라는 와인인데 이버박스라는 와인인데, 얘는 한만원 정도 합니다. 8유로 정도 해가지고 이 정도 사가면 딱 알맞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얘를 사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 이제 그 베프를 만났습니다. 음, 자, 웰, uh, uh, well, maybe you want to, uh, to say something? I hope you're having a good time. 어, uh, yeah, indeed. Germany uh, to visit our nice country. Welcome. Okay, uh, thank you for your kind words. Um, 자, 여기. Um, Maya, äh, sag du mal, irgendwas, sag, um sag mal was du mal. sag du mal um was zu you know, deinen koreanischen Fans. Eh? One? Man. One? Man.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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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ist ein one? <laughs> one? Ah, one. Ah, ha, ha. Ja. Wirst du vielleicht was, was anderes sagen? Maya, sag mal Koreanisch. Genau. Genau, sag du mal um was.

<laughs> 아, 자 여기 보시다시피 네, 제 친구 아들이 이렇게 한국어를 잘합니다. 어, 야, fresh was anders sag. Du d e i Fan h e r r e a 말 irgendwas genau. d 아, 오케이. 누스해 예, 국수 먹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거든 아, 국수랑 빵을 좋아한대요, 여러분. 이 검소합니다, 애들이. 그렇죠. 국수랑 빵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오케이 okay. 아네 그리고 여기는 셋째인데요, 얘는 말하기가 좀 어, 무리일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네러면면은 네. 여기서 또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 okay. a is Mida. Was willst du sagen? Okay. n a i c h m 뭐 h r s o p Lama, 뭐? a a Lama, Lama, l a a a 야 마야, 뭐뭐 스포츠인가 하는. 뭐 스탠드니비 스포츠 마야. 탄스. <목소리도> oh. 아 탄스, okay. 아, yeah. 오케이. 아야, 오케이. 탄스, 오케이, 슈퍼. 아예 춤추는 걸 얘는 춤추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좋아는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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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남자애는 럭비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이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탄스, 이런 거탄슨스포야독일는이 키는 럭비비 슈 아, 그치그니까 얘가 말하는 건요. 그 한국에서는 출산율이 낮은데. 어, 그, 독일에서는, 어, 그, 뭐야, 아직 애를 낳는다고 합니다. 벌써 얘가 세이나나서어 여러분. 셋이나. 네, 독일의 미래는 밝습니다. 지금은요, 제가 그, 토마스라고, 제 독일 베스트 프렌드 집에 놀러 왔습니다. 할로, 노아, 할로. 자, 이게 노아, 첫째 아들이고요. 할로. 네. 아 그리고 집 보, 얘 보면요 이게 지금 그 아들 그 방이에요 아들 방인데 야 저기서 점핑해서 떨어지면은 좀 아프겠다 아 그래서 점핑해서 안 아프게 이렇게 매트레스를 밑에다가 갖다 놨네요 헬로? 헬로 h 마히요야 저기다 사이로 굿? 헬로? 아, 네 여기 이제 할로헬할로 헬로. 네, 여기 이제 그그 그 부인이 있고요 세째랑 세째랑 있고요 자 이게 이게 이 안방인데요 이게 안방인데 궁궐 같습니다 엄청나죠 이게 참고로 이제 이 집인 어, 한 120만 유로 정도 하고요 그리고 그 이제 은행 대출을 받았는데 0.5%입니다 0.5%네 저기 둘째랑 제 친구도 있네요 자 여기 야 소파도 이렇게 있고 야 죽인다 와야 이거 봐요 이거 좋습니다 이거 집 좋아요 집 좋아 할로 마야 짝떠먹봐어 할로, ah, okay. no, I... okay. okay. 아, 오케이, 누워. 네, 내밥사줄 할로, 할로. 오케이, 바이스, 개슛. 아, 그죠. 저희 이 테레비전은 이제 한국 그겁니다. 한국어. 이게 LG인 것 같죠? 그죠? LG인 것 같습니다. l g 갔어요 오케이. 아, 그죠. 밖에 한번 뷰를 보죠, 여기. 아, 여기 베란다도 있습니다. 베란다. 야, 죽인다. 오, 오, 캬. 옆집이고요. 어 이게 지금 여기 독일이 지금 9시 거든요 근데 이렇게 9시 10시까지는 이렇게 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아 이렇게 첫째 아들이 계속 따라오네요 재밌나봐요 여기 헬로? 헬로? 어? 빠? 아 가장 중요한 게 이거라고 합니다 이걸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어요 그릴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하하 호호 호호 잠시 자 그럼 다시 헬로? 헬로? 그렇죠. 여기 이제 부엌도 있고요. 부엌도 있고. 아, 부엌도 있고요. 그리고, 음, 뭐야? 에이! 아이, <놀람> 아, 아, 여겠습 아, 그럼, 음, 자, 이게 이제 그 마야, 그 둘째, 그니까 그러니까 딸의 방이고요. 방도 크다. <laughs> 오케이, 어, 할로할로 할로. 할로. 어, 뭐, 아, 그렇 어, 방 좋네요. 방 좋아요. 방 좋습니다. 따로 걸어갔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그치지 예, 여기는 이제 그 예, 아빠 엄마의 방인데 여기 보면요 이게 이제 제 친구가 일하는 이제 워킹 스페이스 여기 이제 홈 오피스 할때 쓰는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여기 웹캠이 있어요 그래야지 좀 이제 회의를 할수 있으니까 예아 이것도 lg 겁니다 이것도 lg 거고요 예 그리고 언제 그 지금 이 친구가 아직도 홈 오피스를 그 일주일에 세번 한다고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은 직장으로 간다라고 합니다 네 그럼 요걸로또그 이쪽 브이로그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네 그리구요 이 집에 있는 이 그림 있잖아요 이거를 제 친구 또는 친구 엄마가 다 직접 그린 거래요 아 이것도 제 친구. 친구가 그렸고요, 친구가 그렸고, 요거는 네. 샀대요. 요거 뭐? 네. 아, 그렇죠. 아, 이거는 샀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것도 친구가 직접 그렸고, 아, 토마스 그렇지? 친구가 그렸고, 로, 누아. 야, 짝퉁을 봤어요? 짝퉁을 봤어요, 펜스. 아, 오빠 아, 오빠 강남 스타일. 아, 그렇지. 이거는 이제 아들이 그렸다고 하고요. 민아 세키오로. 네, 민아. 아, 오케이. 아, 그러니까 그 왼쪽이 그그 그 아빠고요. 이제 오른쪽이 엄마라고 합니다. 오늘 어, 꽤잘 그리네요. 애가 6살인데 잘 그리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저기 있는 이제 저 그림들도 이제 그제 친구랑 제 엄마가 다 그렸다라고 하네요. 멋있다요. 어, 꽤잘 그렸는데. 아, 아, 아. 오빠 강남 스타일상. 이사 들어온 거야? 예오분 핸드폰 오분의 핸드 이놈 야 이렇게 벌써 한국 아, 아, 이렇게 예그렇 이렇게 이게 그예 이렇게 그 예, 이렇게 어 그, 예, 이렇게, 이렇게 K 문화를 아는 이제 그제 친구 아들 정말 대견스럽습니다 마이어브스미한슨 이렇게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아오오야오 오, 오, 잘한다 오아일만오